할건줄 알아? 당연히 돈캐이 터는 뻥이고 뭐 진짜 나 진짜 돈, 돈 캐릭터 이, 있어 아, 뻥이면 네가 준 거잖아 누가 먹을 거니? 앞에다 한 마리 못 막. 이었다고안 돼! 와, 한명 도잡아주면 소환할 수 있는데. 넘기면 소환할 수있 소환하? 어차피 안 지울 거야. 돈캔 업그레이드 고아 귀여워서 업그레이한게 아니라 돈 모아서 업그레이드 야 <laughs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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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예 일단은 돈캔업그레 그래 주지 말고 일단 앞에다가 깔아 앞에다가 오히려 더 좋아 앞에다가 깔고 턱 잠잠잠잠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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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잘 맞고 있네 어? 아? 야 앞에다가 나얘 깔아 둔다 바로 바로 네가 아까 총 캐릭터야 뭐? 오나또 어, 얘가 한 방에 방을... 뽀우 어! 죽인 줄 아? 나또 얘가 한 방에 방을... 뽀우 어! 죽인 줄 알고 박사팀비 내려 아이고 보니까. 니도야? 야, 근데, 번... 어리에풀 오토 스키브를. 스킨부를... 아니, 그러다가 망해. 안망하만 아, 뻣뻣. 아니, 안망 하는 어, 뭐... 건 알지? 나 얘, 조... 얘 좋잖아. 맞지, 유령. 뉴령 엄청 좋다고 했잖아, 네가 난 또, 난 또, 걔가 난, 너 돈케 어디에 너 어디에다가, 너 돈케 안 깔았어? 두 명, 두 명, 세 명, 응, 네명 다, 진짜 다 넣어줘. <laughs> 내 방패 카메라 지울 게 뭔지 알아? 여기다가 자리 올리려고. 어, 그글 어, 안 돼, 망했다. 이거는 망했다. 뻥이야. 방패 카메라 역시. 방패카메라 믿고있었다고 어? 어? 야 이거 야 방패카메라 믿고있었다고 <laughs> <laughs> 방패카메라가 잡은거 인정하지 니도? <laughs> 야잘하면야 근데 있잖아 고스트를 잠 안자는건 알지? 근데 고스트 한방 데미지 줄수 있어 알아? 어 아, 스킬인가 봐아 스킬까지는 아니야. 아 이따 어, 거미 스파이더 업그레이드 할 거야. 거미 스파이더 말한 순간 업그레이드고, 본켓 본켓 세 마리 소환하고 세 마리 소환하고 세 마리부터 알, 안 되는 거 알고 있지? 다몰래면안 돼. 조금 좀 o 좀. t d u m p don't jump, o n m p d o d 손가락을, 먼지를 모토, 토라도, 낙추다버려라도넌할수 있어. 투명 아, 명 2명, 2명, 투명 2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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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래 거미 스파이더 따봉! 마지막 거미 스파이더가 잡았어. 자, 이거는 막을 수 있어 방패 카메라 방패 카메라 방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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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k p a n k p a n k p a n k p a n k p a n 내 잘못이 더 커, 근데. 나 사실 방패 카메라 업그레이드 다할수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일부러 다 하는 거야. 뭐? 어? 거미 스파이더, 거미 스파이더 내가 업그레이드 해줄 테니까 너 이제 다 잡아. 아지 오, 거미스파이더, 안 돼. 너 <목소리도> 거까지 어떻게 만 거야? 거미스파이더, 넌할수 있어. 아, 뭐 말해주세요. 해 말해, 어나.

자 동기 선누구야안 처. 기팀 최고. 고 그냥 재수종에. 기고 남기고 먹어 주해 주면은 주면 사실은 맞으지 음. 아 지금 내가 얘로 막고 있는데 일단은 방패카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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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우 방패카메라로 막았는데 한 명도 막아야돼

안괜찮다 하는거 봐냐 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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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<laughs> 산타티브맨아 어. 어, 마음에 들긴 해 근데 나, 나 안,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비용이 마음에 안 들어. 비용이 뭐야? 그냥 지웠어. 싫어서 지운 게 아니라 비용이 너무 비싸서 지운 거야. 이따 어차피 다시 지지, 안 하면... 다시 소환하면돼 나왔다 어그래고 오케이 둘다 이렇게 둘 갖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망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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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렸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, 망했다. 질렀, 안 망했다 합표안 망했다 두표. 여기다가 좋아해야지 오히려 더잘 수가 있어. 안 망했다 일표. 안 망했다 일표. 너는 안 망했다 일표야. 맞지? 너도 안 망하겠다. 애표 인정? 나... 네. 안 돼! 나 갑자기 망했다. 애표로 바꿀래. 망했어. 이거 망했어. 망했다고? 안 망했다고? 망했다고. 안 망했다고? 망했다고. 안 망했다고? 안 망했다고? 어 알아 나 돈깨 3마리 다말나야돼나 이제 2 0 0 0 어? 어? 나뭐 사달려는지 알아? 나 바보 아니야? 안돼 망했어 이거 어떡해, 이토렛이 이 많은 토울렛들을 어떡해. 어떡해? 어, 딱 하나 보고라고. 무슨, 무슨 소용이야. 아 여기 토울렛딱 왔을 때나타임스겠었다 뚫려도 <laughs> 괜찮아, 뚫려도 괜찮아, 끌려도 괜찮아. 우리에게는, 우리에게는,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어. 야, 야, 야! 이거 멈출까 지금 멈춰봐도 멈춘다 야 멈춰봐도 멈춘 어 멈춰 또 <놀람> <놀람> 오, 아니다. 얘를 순조게 잡으세요. 어떡하. 아, 네, 나덕 뿐이다.

그냥 그만 그냥 말. 시간만 두개 플랩. 아까부터 플랩했지만 그냥 말안 해. 거야. <삼> 이번에 그냥 말한 거야. 음. 다음 니는 플랩 두 마리. 난 니는 없다가 붙 슬랩 전이고, 나도 전인데. 세 마리 전. 뭐, 없다 값두 마리 만나면 못 죽겠지. 아, 안 먹고 안 먹고. 그만. 돈깨 지어줄까? 야 마지막에 니 캐릭터 다 지워봐 한번아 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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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캐릭터 응 거미 스파이더 거미 스파이더로 다 깔려고 했는데